오늘은 이 A7M4랑 그 다음에 A7M3, 렌즈는 20mm f1.8 소니 렌즈, 굉장히 작은 짐벌이죠. M3에다가 올려갖고 한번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카입니다. 유쾌한 생각의 지원으로 저도 이 영상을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먼저 크레인 M3와 A7M4를 이용해서 촬영한 영상을 보고 오실게요. 크레인 M3를 먼저 봤고 느낀 점은 화이트 색상이 생각보다 굉장히 이쁘다 였습니다. 전반적으로 화이트인데 검정과 빨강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이쁜 조합이라고 생각이 되었어요. 또 촬영할 때 또 이쁘게 보이는 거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마감이나 빌드 퀄리티도 좋았어요. 전반적으로는 경량화를 하기 위해서 플라스틱을 사용해서 만들어진 그런 느낌이 들었지만 안정화하는데 중요한 부분들, 예를 들면 축들이요. 그런 부분들은 금속으로 제작이 되어서 충분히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손잡이 부분은 고무로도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작고 가벼워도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흔들림을 얼마나 잘 잡아주는가이겠죠. M3는 소형 카메라, 휴대폰 등에 보다 적합하지만 소니 카메라의 경우는 풀 프레임 카메라까지도 충분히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짐벌이 좌우로 고개 흔들거나 위아래로 흔들지 않고 잘 버텨주면서 이렇게 유지를 잘 해주는 모습이 굉장히 안정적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굉장히 재밌는 샷들을 촬영할 수가 있는 POV 모드, 이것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POV 모드는 이렇게 카메라가 제가 보는 방향대로, 그러니까 손이 이렇게 움직이는 방향대로 따라오죠. 굉장히 되게 다채로운 그런 촬영들을 할 수 있습니다.
A7M4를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안정적인 영상을 촬영할 수 있다는 말은 모터 파워가 충분히 강하다는 이야기죠. 특히 소니 카메라와의 궁합이 좋은 이유는 풀 프레임까지도 작은 폼 팩터를 가지고 있는 소니 카메라이기 때문이죠. 또한 렌즈도 경박 단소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굉장히 작은 짐벌에 최적화가 되어 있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뷰파인더가 높게 올라와 있지 않은 FX3, A7C나 ZV-E10 같은 그런 body들은 보다 더 편하게 운영하기 좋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하지만 A7M4에서도 충분히 운영할 수가 있었습니다. 당연히 A7S3나 A7M3 등에서도 운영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이런 body들을 버틸 정도로 payload가 괜찮은 느낌이었습니다. water power는 적당한 무게의 단렌즈는 충분히 버티기에 좋은 그런 정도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사용한 소니 20mm f1.8 G 렌즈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전혀 이슈 없이 잘 버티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안 걸려?
1mm 차이로 겨우 안 걸려.
아, 진짜?
와, 장난 아닌데?
경량화 짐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요? 저는 바로 휴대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휴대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전체 크기와 혹은 부피와 무게라고 할 수 있겠죠. 크레인 M3는 굉장히 작은 폼 팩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가방이든 쉽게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가방만이 아니라 잘 꾸겨 넣으면 겨울철에는 패딩에도 넣을 수가 있어요. 어디 넣고 다니지 않을 때에도 락 장치가 요즘 짐벌답게 다 있어서 딸그락딸그락 거리지 않고 쉽게 휴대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무게도 매우 가벼운 편이죠. 삼각대와 플레이트 이런 것들을 모두 결합하면 조금 더 무거워집니다. 하지만 제가 일반적으로 사용 중인 로닌 RS2, 위빌2에 비교하면 훨씬 더 가벼운 그런 짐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역시 가벼워야 손이 자주 가고 많이 쓰게 되죠. 운영하실 때 폼 팩터 때문에 오는 한 가지 팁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짐벌 자체의 축들이 굉장히 짧은 편이죠. 이게 작은 폼 팩터를 유지하고 휴대성을 유지하기 위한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catwalk, ninja walk를 조금 더 신경 써서 해야 합니다. 최대한 살금살금 걸어서 짐벌이 위아래로 흔들리는 거를 좀 신경을 더 써야 된다는 이야기죠. 큰 짐벌에 비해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샷들이 조금 튀었을 때 바로 소니 카탈리스트로 안정화를 추가해 준다면 조금 더 안정적인 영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감안하고 원래 찍을 영상의 화각보다 조금 더 넓게 촬영하시면 크레인 M3를 이용해서 좀 더 안정적인 영상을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신기한 기능이 하나 추가가 되어 있죠. 바로 LED가 짐벌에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눈이 아플 정도로 꽤 강한 빛을 뿜어주는데요. 최대 출력 시 눈뽕 당할 정도가 돼요.
이렇게 어두운 상황에서도 지금 크레인 M3의 이 라이트 기능을 이용하면 굉장히 밝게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M4의 기본 ISO인 800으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S-Log 3요. 그런데 엄청 밝죠? 지금 사실 눈뽕이 돼갖고 앞에가 안 보여요. 엄청 밝습니다. 지금 눈뽕 당해서 지금 얼굴이 하나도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아, 그런 단점이 있네.
지금 장님됐어. 눈에서 눈물이 나올 정도로 지금 눈뽕을 당해갖고 진짜 빛이 너무 밝아요.
신입 BJ.
안녕하세요.
이 LED는 왼쪽에 휠 버튼을 꾹 누르면 켜거나 끌 수가 있습니다. 밝기 조절의 경우는 0부터 100까지 써있지만 총 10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2600켈빈에서 5400켈빈까지의 색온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메뉴를 잠깐 볼까요? 지윤 짐벌들에 있는 여러가지 모드는 전부 다 있는데요. Pan follow, lock, follow, POV, Go, vortex, portrait 모드가 있습니다. 파라미터 메뉴를 들어가면 자신의 취향에 맞게 짐벌 값을 조정하면서 커스터마이징 역시 할 수가 있습니다. 별도의 앱이 없어도 이렇게 짐벌 자체에서 바로 세팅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일단은 물리적으로 최대한 정확하게 이제 밸런싱을 맞춰주고 그 다음 짐벌에서 calibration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전에 유쾌한 생각에서 지원해 주셨던 크레인 M2, 저는 그때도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했었는데요. 이번에 크레인 M3는 세대가 바뀌면서 M2에서 모자랐던 부분들이 충족되어 나온 느낌입니다. 간단한 촬영의 경우에는 실제로도 크레인 M3를 조금 더 자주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리뷰가 여러분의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그냥 한마디 해주세요.
예, 그 로카님 채널 구독 취소하시고 제 채널에 구독해주세요.
따봉!
저희 진짜 진짜 로카님 좀 사랑 좀 해주세요, 제발.
로카 좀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 제발. 아, 진짜 맨날 화를 내가지고 우리한테.
지금 저거 봐요, 사랑에 고파 있어요. 잠깐만. 지금 저거 봐요, 사랑에 고파 있잖아요. 직접 렉 끊는 거 눌러주시죠.
아, <laughs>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 이러니까 구독을 안 하는 거 아닐까요? <laughs> 이러니까.
자, 렉을 끊어 드릴게요.